네, 안녕하세요. 길성윤 선생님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수능특강 영어 이십오 강의 일 번 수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Originality의 의미, originality라는 단어는 그 독창성이란 뜻입니다. 독창성이란 단어의 의미 이거예요. Originality는요, is particularly tricky and apparently contrary concept이다. 자, 특히나 좀 까다롭고 분명하게 라기보다는 여기서는 겉보기에 이런 느낌이네요. 그렇죠? 겉보기에는 좀 상반되는 개념이다. 요거 동의어로 seemingly 하나 알아두세요. Seemingly. 오케이. Up to the late eighteenth century. Up to는요, 뭐뭐까지. 그러니까 십팔 세기 후반까지는요. It has the primary sense of ancient. 이것은 고대, 그다음 traditional, 전통적인 이라는 이런 어떤 주된 감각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from the beginning, 아주 뭐 태초부터 이런 뜻이죠. 그러니까 이게 보면 십팔 세기 말까지는 고대의 고래의 처음부터라는 기본적인 의미를, primary가 이것은 기본적인 의미 이 정도로 해석했네요. 그렇죠? 이런 의미를 갖고 있었고 있었는데 근데 이것은요 was itself the, the ancient and classical sense. 뭐다? 그것은 그 자체로 고대 혹은 고전주의의 의미였다. 라는 거. 옛날에는 이런 뜻이었다는 거죠. 여기 괄호는 뭐냐? A sense that is, is still with us in the phrase of original inhabitant and the archaic notion of aborigines. Aborigines라고 하는 것은 원주민이라는 뜻입니다. 원주민이라는 어, 어떤 이 고대의 개념과 그다음에 original inhabitant, 원래 거주민이라는 이러한 phrase에서 여전히 존재한다. 아, 여기서의 originality라고 하는 것은 음, 독창성 말고 정말 오리지널 이런 의미를 갖고 있을 수도 있겠네요. 그죠? 예, 어쨌든 이런 단어였다. 자, 그런데 연결사 잡아두시고 from the late eighteenth century onward요. From 그다음에 onward가 나오면 그때부터 쭉 이런 뜻이에요. 그때부터 쭉. 그러니까 십팔 세기 말부터 쭉. 음, 오리지널이라는 단어는 increasingly 점점 더 tended toward the opposite, 그 반대로 향하고 있었다. Tend toward는 뭐뭇으로 향하다. 반대로 향하고 있었다. 그래서 지금은요, now dominant sense. 지금은 어떤 그 dominant, 어떤 의미가 dominant 하냐면, 그 우세적이냐면, 신선하고 혁신적인, never been done before. 자, 이런 뜻이 된, 제가 아까 말했죠. 독창적인 의미가 된 거죠.
In the modern sense of an original idea, 현대식의 오리지널 아이디어는요, strikingly original, 현대식의 오리, 오리지널 독창적인 아이디어, 두드러지게 참신한 이런 뜻이라는 거죠. 그리고 this is the modern or romantic sense. 이것은 바로 현대식 어, 그리고 낭만적인 그런 의미가 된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십팔 세기 후반까지만 해도 이거는 독창성 이런 뜻이 아니라 뭐 원주, 원래 이런 뜻이었다는 거죠. 원조 이런 거잖아요. 원조. 예, 이런 거. 근데 이게는 이제는 요즘 이렇게 바뀌었다는 거죠. 아시겠죠? 흥미롭게도 the distinction between the two, 이 두 개의 개념의 차이는요, can be activated by something as slight yet significant. 여기 엄청 중요하네요. As a change of article. 여기서 article은 관사란 뜻입니다. 관사. 그러니까 이 두 개의 전혀 다른 뜻을 갖고 있는 이 두 개의 구별은요, 활성화될 수 있는데 어떤 것에 의해서, 어떤 거냐 하면 관사를 바꾸는 것만큼이나 slight하지만, 되게 경미하지만, 이건 trivial 알아두세요. 그러면서도 중요한 뭔가에 의해서 활성화될 수 있습니다. 오케이? 경미하지만 중요한 거. 그러니까 관사를 교체한다는 거 a냐 the냐 이런 거는 되게 별거 아닌 것 같지만 되게 중요하거든요. 이런 것처럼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어, 중요한 것에 의해서 활성화될 수 있다. 그러니까 이 부분 알아두세요. as은 기억하세요. as은 엄청 중요합니다. As silent, slight, as significant as a change of article. Okay. The original painting 이라는 단어는 refers us back to the initial version. Initial version은 최초의 버전을 말하는 거죠. 초기의 의미. 그 다음 invokes the earlier sense. 예전의 감각을 불러일으킨다, 상기시킨다. invoke는 불러일으키다, 상기시키다 이런 뜻. reminds의 의미죠. 오케이. 음. 자, 그리고 그 반면에 original painting이라고 하는 것은요, refers us to kind of painting that has not been done before. 예전에 행해진 적이 없는, 즉 독창적인 의미의 라는 의미가 된다는 거죠. 그리고 assumes the later sense요. 나중에 의미를 가진다. assume이 가정하다는 뜻도 있지만 어떤 임무를 받다, 띠다, 즉 어떤 뜻을 가지다 이런 뜻이 있습니다. 오케이?
그러니까 이게 무슨 차이인지 아세요? The original painting과 an original painting이거든요. The original painting이 되면은 관사가 정관사가 쓰여서 어, 복사본이라는 뜻이 아니라 not a copy 이게 아니라 원본이라는 뜻이죠. 원본. 예, 그러니까 원래 뜻 오리지널, 원래의 이런 뜻이 되는 것이고 an original painting이 되면 이거는 독창적인 그림이라는 뜻이 되는 거죠. 하나의 독창적인 그림 이렇게 된다는 거죠. 이해가세요? 그러니까 이게 관사를 하나 바꿨을 뿐인데 완전 뜻이 달라진다는 거죠. 이 정도의 차이다. 이해가시죠? 요거 내용을 잘 이해하셔야 돼요. It is therefore important. 그러므로 이것은 중요하다. 뭐가 중요하냐면 to weigh whether the originality one has in mind um, looks back. 여기서는 이렇게 되죠. 여기 대시 생략돼 있고 whether 다음에 얘가 주어 동사. 그러니까 one은 그냥 we 정도로 보면 우리가 마음속에 가진 독창성이란 단어가 뒤를 보는지 앞을 보는지, 오케이? 아니면 attempt to do both at once, 동시에 두 개를 다 하려고 하는지를 따져보는 것이 중요하다. 그러니까 이 originality라는 단어, 오리지널이라는 단어가 되게 어, 복잡한 단어라는 거죠. 쉽게 말해서 너무 두 가지 뜻이 다 상반되어 있기 때문에 잘 봐야 된다 이런 얘기죠. 이해가시죠? 예, 그거 좀 중요합니다. 마지막 문장도 결국 주제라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둘 다 봐야 된다 이거죠. 그 다음에 아까 제가 했던 이 문장 이 부분이 엄청 중요하니까 잘 이해하셔요. 이거와 이거의 차이. 이거 관사 바꿔서 시험에 나와도 틀리는 거예요. 알겠죠? 그 다음에 이 부분은 왜 좀 암기를 해 놓으시고 내용을 좀 한글도 좀 읽어봐야 되고 잘 이해해야 되는 지문이에요. 알겠죠? 여기까지 이십사 번, 이십오 강의 일 번 수업을 마치겠습니다.